네, 안녕하십니까. 조금 기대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은 해발 1458m, 왕복 7.4km를 운행하는 발왕산 케이블카와 용평의 아침 일출 장면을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별로 기대하지 않고 케이블카를 탔는데요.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다보는 풍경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네, 발왕산은 해발 1458m로 우리나라에서 12번째로 높은 산이라고 하네요. 네, 이게 지대가 워낙 높아서 안개가 끼면 산 정상에는 안개가 끼지 않는데, 네, 산 밑에 발 아래만 안개가 껴서 장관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네, 산 정상에는 발왕수 가든이라는 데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약수가 흘러나와서 물도 마실 수 있습니다. 네, 산 정상에 가보니까 카페 같은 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간단한 음료나 식사 이런 것도 이제 가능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특히 새해 1월 1일 날 일출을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일몰이 또 장관이래요. 그래서 이제 일몰은 사계절 아무 때고 볼 수 있는 거니까 일몰을 보러 이제 카메라를 갖고서 그 장면을 찍으러 오는 사람들도 또 많이 있다고 해요.
네, 해발 1400m의 높은 산에서 바다에서 떠오르는 그 태양을 바라볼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덤으로 낙조까지 구경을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게 이제 일출과 일몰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관광지가 별로 찾기가 힘든데요. 네, 이곳은 그 일몰과 일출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그런 몇 안 되는 관광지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발왕산 정상에는 강풍이 막 몰아치고 있었어요. 네, 그 전날은 그 뜨거워서 땀이 날 정도로 이렇게 날씨가 좋았다는데, 네, 이날은 그 날씨가 강풍도 불고 기온도 차가워가지고 반팔을 입고 올라갔었는데요. 네, 반팔을 입고 올라간 게 후회될 정도로 그렇게 날씨가 안 좋았습니다. 네, 그 바람도 세게 불고, 하늘도 흐리고, 네, 기온도 떨어져서 조건이 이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네, 그래도 하늘정원과 그 발왕수 가든이라는 곳은 관광하기에 별 불편이 없었습니다. 네, 여러분도 한번 같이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